체계화 능력과 기질 성향의 관계, 핵심 요점, 행복한 브레인. 체계화 능력과 기질 및 성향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연스럽게 체계화를 잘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그것을 큰 부담으로 느끼곤 하죠. 이는 선천적 기질과 후천적 성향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체계화 능력과 기질 성향의 관계, 핵심 요점. 1. 선천적 기질의 영향, 태어날 때부터 가진 스타일. 1. 성실성, 성격의 5대 요소 중 체계화 능력과 가장 강력하게 연관된 성격 특성입니다. 높은 성실성, 계획적, 조직적, 책임감이 강하고 자기 통제력이 뛰어납니다. 이들은 마감일을 잘 지키고 물건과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선호합니다. 계획형, 기질에 가깝습니다. 낮은 성실성, 즉흥적, 유연하며 융통성이 많습니다. 엄격한 체계보다는 자유와 영감에 의해 움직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즉흥형, 기질에 가깝습니다. 2. 신경증. 높은 신경증, 불안과 스트레스를 쉽게 느끼는 사람들은 불안을 관리하기 위해 체계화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함을 견디기 어려워하여 통제감을 주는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하지만 압박을 느끼면 시스템이 무너졌을 때 더 큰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3. 개방성. 높은 개방성, 새로운 아이디어와 변화를 좋아합니다. 이들은 자유로운 체계화를 선호합니다. 너무 딱딱하고 경직된 시스템보다는 노션의 데이터베이스 기능 등과 같이 자신의 생각의 흐름을 담을 수 있는 유연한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 자체를 즐깁니다. 낮은 개운성, 익숙하고 검증된 방법을 고수합니다. 고정적인 업무 루틴, 단순한 메모장 사용 등과 같이 기존에 잘 작동하던 단순한 체계를 선호할 수 있습니다. 2. 후천적 성향과 인지적 습관, 길들여진 마음가짐. 1. 논리적 사고와 직관적 사고. 논리적 사고를 선호하는 사람은 인과관계와 구조를 파악하는 것을 좋아하여 분류, 계층화, 프로세스 설계 등의 체계화에 강점을 보입니다. 직관적 사고를 선호하는 사람은 전체적인 그림과 의미 연결을 중시하므로 직관에 맞는 나만의 독특한 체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2. 완벽주의 성향. 적응적 완벽주의, 체계를 세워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적응적 완벽주의, 완벽한 체계를 세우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아 실제 실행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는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체계화의 덫에 걸리는 경우입니다. 3. 통제 욕구. 내적 통제 욕구가 강한 사람, 자신의 삶과 환경을 스스로 통제하고 관리하려는 욕구가 강해 체계화를 통해 예측 가능성과 통제감을 얻고자 합니다. 나는 체계적이지 않은 성향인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것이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기질은 바꾸기 어렵지만 성향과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1. 자신의 기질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나는 즉흥적인 걸 좋아하는 타입이야 라고 인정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자신을 억지로 계획형으로 만들려고 하면 지치고 실패합니다. 2. 내게 맞는 덜 불편한 체계 찾기. 즉흥형 유형에게 최소한의 루틴을 만드세요. 아침 출근 후 10분간 할 일 목록 확인, 퇴근 전 10분간 책상 정리 등 작은 습관부터 시작합니다. 스티커 메모, 간단한 모바일 앱 등의 유연한 도구를 사용하세요. 완벽주의자에게 80%의 법칙을 적용하세요. 100% 완벽한 체계를 포기하고 어느 정도만 정리되어도 기능하는가를 기준으로 삼습니다. 완성도보다 시작이 더 중요함을 명심하세요.
3. 습관의 힘을 활용하기. 의지력은 유한합니다. 따라서 체계화를 의지가 아닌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커피 마시며 그날의 세 가지 중요한 일을 적기 등과 같이 매일 특정 시간에 반복되는 작은 행동이 쌓이면 강력한 체계가 됩니다. 4. 도구를 내 성향에 맞게 사용하기. 에버노트, 노션, 구글 캘린더 등 유명한 도구가 나에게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노션보다는 포스트잇과 실제 수첩이 더 잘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구에 맞추려 하지 말고 도구를 내 방식에 맞게 활용하거나 나에게 맞는 도구를 찾으세요. 결론. 체계화 능력은 선천적 기질이 토대를 제공하지만 후천적 성향과 습관에 의해 결정적으로 발달시키는 기술입니다. 체계적인 사람, 높은 성실성이라는 기본기 위에 효과적인 습관을 build up한 사람입니다. 체계적이지 않다고 느끼는 사람, 성실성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지만 이는 나만의 방식과 동기를 찾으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즉흥성과 창의성은 유연하고 독특한 체계를 만들 수 있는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남과 비교하기보다는 내 기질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서 내 삶을 더 편안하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맞춤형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진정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